여기 계신 분들은 알렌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거고, 어떤 분들은 알렌카에 갔더니 내 친구는 되게 쉽게 끊었어. 걔 완전 꼴초였는데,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therapist로서 저는 저희 therapist들은 다 알렌카에 참여하기 전에 다 흡연자였고요. 기본 조건이 흡연자여야 합니다. 흡연자가 아닌 사람들은 흡연자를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게 알렌카의 생각이었고요. 저는 이 자리에서 알렌카의 금연법을 어떤 증명조차, 증명까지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일부가 음, 상당히 좀 의심 많고 회의적이라는 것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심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의심도 해요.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 아, 그래 뭐 알렌카가 특별하다고 손 치더라도 내가 되겠어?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어차피 믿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 테라피가 끝난 이후에 알렌카를 올바르게 받아들였을 때 여러분들이 갖고 갈 선물을 좀 정리하자면 일 번, 쉬울 겁니다. 금연이. 그냥 쉽다? 아니요. 어이없어. 황당해. 이 정도로 쉬울 겁니다. 그리고 영원히 금연 흡연 욕구가 생기지 않을 겁니다. 영원히 죽을 때까지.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무슨 보조제를 판매한다든지 뭐 약물을 먹으러 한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을 거고요. 의지력으로 참으라고 말하지 않을 겁니다. 금단 증상? 알게 되시겠지만 그런 거 없어요. 금연했다고 살찌고 막 우울해지고 그러지 않을 거고요. 실제로 금연 과정이 굉장히 즐거울 겁니다. 그리고 남은 평생 흡연 욕구 안 생길 겁니다. 아, 이 정도 얘기하면 이제 진짜 사기꾼이라고 생각해요. 아, 정말 말도 안 돼.
음.
이건 사기야. <laughs> 네, 뭐 이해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 살아있는 증거로서 앉아있고요. 대한민국엔 이미 저를 거쳐간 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저는 처음에 알렌카에 참여했을 때 이게 좀 기적 같다, 마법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알렌카는 therapist, 저희들이 therapist 교육을 받을 때 항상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니들이 하는 일은 마술이 아니고 신비로운 일이 아니다. 그냥 철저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체계 하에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과정인 것이지 여기에 어떤 신비로운 요소 같은 것은 없다. 이런 것들은 절대적으로 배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 테라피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알렌카가 작동한다면 마법처럼 느껴질 거예요. 진짜 신기하다고.